네, 오늘 또 한 번의 하루의 기회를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저는 아침이 올 때마다 내가 신경 쓰지 않아도 지구가 돌았다는 사실, 그리고 태양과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 이런 모든 것들이 그냥 감각으로 하나님을 느끼게 되는 그런 현상이, 저는 자연 만물을 보고 하나님이 내신 우주 만물을 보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하나님이 진짜 리얼하게 느껴지는, 조그만 민들레 꽃 하나를 봐도 하나님이 느껴지는, 좀 저는 굉장히 아주 실제적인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을 매일매일 하고 사는 것 같아요. 유난히 저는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생터, 생장점이 터지다, 이것도 다 생물 용어인데 그런 점들을 좋아해서 하나님을 그렇게 즐기는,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새 하루가 밝아와서 태양이 일을 했다, 지구가 일을 했다 라고 하는 것이 생명과 연관되어 있다는 것, 그것이 기쁩니다. 자, 오늘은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신명기 석장을 읽겠는데 여전히 똑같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있을 여러 가지의 케이스들을 우리가 읽을 건데요. 아주 재밌습니다. 이것을 억지로 읽으면 재미없는데요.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아, 그 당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에 들어가서 살 때 사회법이거든요. 사실은 어떻게 사람과 사람 사이에 생활할 것인가. 십계명으로 치면은 다섯 번째에서 열 번째에 해당하는 인인관계의 디테일이죠. 근데 오늘은 어제에 의해서 남녀관계에 아주 스트롱한, 아주 강한 그런 규례에 이어서, 그래서 문제가 생겨서 이혼을 했을 경우, 또 재혼을 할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사람 사는 거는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도 이혼을 하게 됐고 재혼을 하게 됐습니다. 아내랑 맞지 않아서 이혼을 하게 됐을 경우는 반드시 이혼 증서를 써줘라. 그래야만 집 바깥으로 내보낼 수 있다. 왜냐하면 여자들은 남자와 연결돼서 그 당시에 생활을 할 수 있었거든요. 이것이 사회법이었거든요. 예, 그런데 이혼 증서마저도 써주지 않고 집에서 내쫓으면 여자들은 살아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디테일하게 해줬습니다. 여성의 인권에 대한 것을 이렇게 디테일하게 생각하는 종족은 아마 이스라엘밖에 없지 않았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어, 해봅니다. 그런 내용이 있고, 제가 이제 옛날에 이십 대 때도 성경을 읽으면서 좋아했었던 <laughs> 성경 기절, 아니 생각나는 게, 결혼을 했는데 신랑이 군대를 가야 돼. <laughs> 어떤 상황에 대해서든 결혼을 하고 나서 일 년 동안은 집에 있게 해줘라. 이게 얼마나 저한테 감동이었는지 몰라요. 아, 남자들이 좋아했었을까, 그 신랑들이. 네, 그런 내용들도 있고요. 또 저당 잡힐 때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맷돌 중에서 윗장 아랫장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만이라도 저당을 잡는 건 안 된다. 왜? 두 개 다 못 쓰기 때문에. 이렇게 아주 디테일한 가장 기본적인 그런 삶에 필요한 것들은 뺏어가지 마라. 저당도 잡히지 마라. 뭐 그런 내용도 있고, 유괴범에 대한 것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담보물 가지러 들어갈 때 담보물을 잡아야 돼. 뭔가 이렇게 재산에 손해를 끼쳐서, 그러면 담보물을 안에 들어가서 가지고, 내가 가서 가지고 나오면 안 된다. 안에서 가지고 나와야 된다. 이런 것까지 구체적으로 <laughs> 써 있는 부분들을 여러분 계속 읽으시면 됩니다. 어, 이십육 장쯤에 가보면은 이제 아직 가나안에 정착해서 처음으로 농사를 짓지 않은 경우를 대비해서 너희들이 이제 막 들어가면 농사를 지을 텐데 첫 열매를 강줄에 닮아서 하나님께 올려드려라, 뭐 이런 내용들도 있고요. 또 이제 특별히 이제 이십육 장 오 절부터 십 절까지에 보면은 이렇게 따옴표를 하고 있는 어떤 노래가 있어요. 노래. 이게 일종의 노래인데요. 이게 이제 지금 말씀드린 첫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릴 때 부르는 노래 같은 거예요. 어, 뭐 어떻게 보면 시편 같은 거겠죠. 이게 딱 뭐냐, 이집트에서부터 나와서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셔서 드디어 첫 열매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됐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이끌어내신 하나님입니다. 이런 내용이 들어있는 statement 같은 거죠. 지금까지 있었던 우리 민족의 역사를 짧은 노래처럼 아이들에게 부르게 해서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 나라의 왕이시며 이집트로부터 인도해 주신 분이시다, 이런 걸 알 수 있도록 해놓은 내용들입니다. 자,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오늘 이십육 장까지, 네, 이십육 장까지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재밌습니다. 재미를 붙이고 읽으세요.